오늘 그 수진이 그 대회를 열기로는 우리가 얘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.
그래서
네, 이월 칠일.
이빨배?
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대회를 선포하는, 대회를 알리는 자리입니다.
음.
박수 한번 쳐요.
와.
조직위원장님이 하자면 다 할 거야.
되게
역할을 말씀드리면 형님이 조직위원장 겸 후원위원장, <laughs> 후원회장, 후원회장.
젊은 애가 오고 왔더라.
이번 대회 취지와 그 우리 후원 예산 확보를 어떻게 하실 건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미리 나한테 뭐 언제를 안 줬었잖아요.
즉흥적으로.
에? 취지는 뭐 러닝을 좋아하는 우리 초보 러닝이들이 편한 마음으로 어, 하프까지 완주할 수 있게끔 우리가 옆에서 뭐 미력이나마 도와줄 수 있는 어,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예.
음. 음.
생각이 잘 안 납니다. 술을 먹어가지고.
<laughs> 아유, 충분하죠. 너무 좋죠. 너무 좋죠.
네.
어, 형님 예산 확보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?
예산 확보는 뭐 제가 그날 열심히 일을 해서 네.
음. 음. 이빨 많이 뽑으셔가지고 <laughs>
마련해, 예, 예, 마련해 오는 걸로. 네. 그리고 갈치도 좀 해야죠. 갈치.
갈치.
예, 갈치.
어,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좀 성대하게, 성대하게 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상입니다.
그 은주가 사무국.
다 들어보자.
수진이한테 괴롭힘을 많이 당했다는데 어떤 괴롭힘을 당했나요?
아, 아, 원래 월요일 아침에 안 뛰고 싶었는데 수진이가 자꾸 월요일 아침에 뛰자 그래가지고 월요일 아침에 나가서 뛰고.
이번 수진이 그 마라톤 하프 마라톤 대회에서 사무국장을 맡으셨는데, 근데 사무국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압니까?
<laughs> 아, 그러게요. <laughs> 뭐 잡일하는 거겠죠 뭐.
출석 체크하는 거예요. 출석 체크.
아, 네. 아, 출석 체크요? 아, 지금 알게 돼가지고.
<laughs> 어, 사무국장으로서의 오늘 처음 안 직책이지만 어떤 다짐, 각오 이런 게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아, 출석 체크하는 거. 아, 물론 뭐 열심히 해야겠죠. 뭐. 우리 광현이달려. <laughs> <laughs> 광현이달려 잘 될 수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. 민상이 형이 아까 갔지만 역할이 사실 우리가 이제 필요한 소품 같은 거 있잖아요. 메달이나 뭐 상장, 뭐 플랜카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제작을 좀 도와달라고 할까? 아니면 못 뛰시니까 급수를 오늘처럼 좀 도와달라고 할까? 그리고 용재는 아주 중요한 거야. 스트레스 관리팀이야. 어, 수진이한테 스트레스를 주지 마. 자, 이번에 수진이 하프 대회에서 그 스트레스 관리 팀장을 맡으셨는데 어떻게 관리를 하실 건지 얘기 좀 해주십시오.
네. 뭐 일단 제가 잔소리를 안 하고 뭐 집안일 잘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이고 공감 능력을 조금 키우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걸로 될까요?
어, 고기 고기 좀 많이 사주고요.
어.
제가 술 좀 줄이면서 집에 일찍 들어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스트레스가 확 줄겠네. 네가 일찍 들어가면
네, 많이, 네, 많이 줍니다. 네.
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동민이는 의무팀장이에요.
나도 그런 거 하면 안 돼?
아니요, 명우인데 명우이.
자, 이번에 의료팀장을 맡았는데 수진이의 그 현재 건강 상태하고 그리고 대회를 준비하기 위한 어떤 조언들 그런 걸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예. 음. 음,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수진 씨가 오고 있는데, 네, 뭐 전에 많이 무리했을 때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좀 상태가 괜찮아져서 이월 대회까지는 조금씩 컨디션을 올린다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게 개인 정보일 수 있는데 그 이제 뭐 때문에 옵니까 병원에?
네. <laughs> 병원에요?
어, 어디가 아파서 옵니까?
네, 항상 뭐 수진 씨가 말씀하시는 건 온몸?
<laughs> 그리고 의무팀장으로서 그 수진이의 상태를 봤을 때 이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다고 보나요?
네네. 어, 아, 충분히 있죠.
아, 뛸 수 있다.
좀 뭐 뛴 다음에 지금은 약간 좀 무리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천천히 좀 컨디션 올린다면 괜찮, 충분히 그렇죠.
음. 음. 아직 한 달 정도는 남았으니까.
한 달 남았으니까 천천히 올리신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민상이 형도 그렇고 현아도 역할이 조금 애매해, 포지션이. 그래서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을지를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
사장님 맘대로.
조용히 했는데 그 마주보는 당신의 발전을 위해서.
얘랑 마주보는 애잖아. 오케이. 오케이.
보이지 않아?
어. 철저하게 수진이한테는 이제 비밀로 하고 걔한테는 대충 그냥
아, 비밀?
날짜까지만 얘기하신
날짜까지만 하고 그리고 수진이 외에도 뭐 처음 하프 뛰고 싶은 애들 모은다라고 뻥을 때릴 거야. 연기력 뽀록 나면 안 된다, 용재야 너.
저는 아무 말 안 할 거예요.
일단은 대회는 우리가 그냥 그 주말에 잘 못 뛰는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자체적으로 하는 대회인 거고, 수진이한테 얘기를 안 하는데
아, 미리 연락을
수진이한테 얘기를 안 하는데.
주말 근무자를 위한 하프 대회를 우리가 개최할 건데 그 그거에 대한 인터뷰, 사전 인터뷰를 하는 거야.
네.
처음에 달리기를 어떻게 시작했어?
처음부터 생각을 해보자면은 오빠 친구 한 명이 달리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 오빠를 따라다니면서 저희 동네를 뛰게 되었거든요.
네 몸이 안 좋았다고?
네, 제 몸이 안 좋았을 때.
어,
그래서 이렇게 뛰다 보니까는 성취감은 조금 있었는데 그러다가 그냥 흐지부지하게 그만뒀는데 저희 남편이 또 이제 운동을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저도 같이 그냥 나가볼까 해서 같이 뛰기 시작했어요.
남편 따라 발을 잘못 담갔네?
네. 네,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그 클럽 활동하면서 뛸 때 같이 대회 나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. 뛰다 보면 우리가 대회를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기는 하는데, 그게 이제 너는 못 나가는 주말에 사람들이 대회를 막 나가니까 그게 약간 부러웠던 건지, 뭐 그 대회를 나가고 싶었던 이유 같은 게 있나?
처음에는 부러웠던 게 맞긴 한데요. 점점 지날수록 같이 뛰고 싶었어요. 저도 대회 같은 데 나가서 제 기록도 한번 보고 싶고, 그리고 이 사람들과의 시너지 효과도 느끼고 싶고, 막 여러 가지를 그 환경과 그 뭐랄까 습도?
음,
막 이런 걸 좀 느끼고 싶었달까?
주말 근무자들을 위한 그런 대회인데, 그런 대회를 한다고 이제 원래 우리는 비밀리에 하려고 했어. 근데 어떻게 하니까 다 알게 됐는데, 널 위한 대회가 열린다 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.
어, 저는 솔직히 울었어요.
울었, 울었다고?
<laughs> 전 솔직히 같이 뛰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갑자기 나 눈물 나려고 해 진짜.
그럼 하프는 뛰어본 적이 없는 거잖아.
네, 맞습니다.
최장거리 뛰어본 게 거리가 어느 정도 돼?
십이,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. 음.
십이, 삼 킬로미터?
네. 음.
지금 이제 대회를 준비한다는 얘기를 들었고, 그 얘기 듣고 열심히 울고, 지금도 울고 있고,
네, 그렇죠. <laughs> 정말 달리고 싶습니다. <laughs>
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월 칠일 날로 예정을 하고 있잖아.
네, 나올 수 있는 쉬는 날마다 새벽 운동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러면 두 번?
네, 네, 네.
주에 두 번 정도 뛰는 거야?
주에 두 번이랑 그거 아니면은 평일에는 그냥 런닝머신 조금씩 뛰고 있습니다.
러닝머신 조금씩 뛰고. 수진이랑 같이 뛰어줄 페이서를 구해놨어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 페이스메이커도 입니까? <laughs>
페이스메이커 한 명은 철민이야.
네.
Sub, sub three 주자.
정말 부담스럽습니다. <laughs> 저랑요?
이게 잘 달리는 친구 옆에 달, 달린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. 그러니까 너를 잘 모르는 사람이 무조건 치고 나가면 너는 달려가느라고 그 친구한테 딸려가느라고 지칠 수 있어.
어, 맞아요.
서브 쓰리를 하고 있는 철민이가 pacer를 해준다고 했는데 어제까지는 오케이였거든.
네.
뭐 대회 당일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한 명을 더 준비해 놓은 게 은주야.
선배님 감사합니다.
은주는 우리가 지금 오전에도 새벽에도 같이 뛰고 왔고 이제 너를 제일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아마 너의 그 템포에 맞춰서 잘 뛰어줄 것 같아. 그렇게 우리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너도 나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운동을 좀 해야 돼.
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이상한 포즈 말고 <laughs> 진짜로 운동을 해야 돼.
화이팅!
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, 근데?
몰라요? 아니 얘를 위해서 이번에 건 잘한 거야.
어?
수진이는 이용당하는 거야.
아, 그래?
절대로 우리는 그렇지, 그렇지.
수진이 아이템이었어.
걔는 일회용 소모품.
근데 몇 명을 받아야 돼?
어?
몇 명을 받아야 돼? 인원수 제한 있어?
있지.
있지. 우리는 인원수 몇 명 이내면 안 돼.
어, 몇 명 이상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어, 우리는. 혹시 피카츄 좋아하냐, 수진이가?
아니요.
뭐, 뭐 좋아? 아니 피카츄 인형 이렇게 저기 숫자 몇 명 정도가 좋은 것 같아. 수진이가 좋아하는 숫자.
그거
너 이 새끼야 그것도 모르냐?
형수님 좋아하시는 숫자 아세요?
알고 싶지 않아 이 자식아.
잘 춘다.
너 헤어져 이 새끼야. 한 개인을 위해서 이런 대회를 한다는 게 오히려 그 사람에게 너무 부담스럽진 않을까?
아니요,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.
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 멤버들이 있고 날 위해 해준다는 것 자체가 저는 영광이죠.
그럼 당신을 위해서 우리가 저기 풀코스로 한번 준비할까?
풀코스 할 생각이 없습니다.
아니 그, 그 너의 네가 뛸 때 어떤 게 힘들었는데 그런 걸 좀 조심해라 이런 걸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뛰면 발이 좀 많이 아프다라는 걸 알고.
발도 아프고 심장도 아프잖아. 심장. 심장 안 아파?
심장은 괜찮았어요.
천천히 뛰어서 그래.
어, 그러니까 전 천, 빨리 뛰지 않았으면은
심장도 아파.
똑바로 해라 한마디만 해.
똑바로 해라. 이렇게.
그런데 예, 지금은 이제 아까는 조직위원장으로서 인터뷰를 했다면 이제는 또 다른 그 모자죠.
넌 끝이야.
두 개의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.
네네. 네, 모자 두 네.
후원회장. 후원회장으로서 한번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.
네네. 아유, 뭐 각오는 당차지요. 저는 항상 그 이월 칠일 그날 내가 번 돈은 뭐 이빨 뺀 돈은 모두 다 이, 이쪽 회식비로. 어. 중요한 거 중요한 건 뭐냐면 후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런 거를 동기로 삼아서 우리 김수진 양이 꼭 완주를 했었으면 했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크죠. 어, 더 큽니다.
근데 어, 예, 원래 근데 돈은 수입은 이빨 뽑는 것보다 이빨 해박는 거 임플란트가 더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날을 뽑는 돈만 내가 하겠다는 건가요?
뭐 또 뭐? 어, 음. 네, 그렇죠.
아니면 해박는 것도?
그날 모든 수입은 다 때려박겠습니다.